주의해야 할 형용사 용법. 형용사를 영어로 쓰게 되면 adjective, adjective. Adjective. 이 adjective에서 여기 ad가 붙어 있는 얘기고 이 ject를 보면 ject의 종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뭐가 있냐면 subject, 그 다음에 object. Subject는 우리가 흔히 주어라고 하는 말이고 object는 얘는 목적어라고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주어와 목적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밖에 없어, 명사. 얘네들은 다 명사로 쓰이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형용사는 명사로 쓰이는 말에 덧붙여지는 말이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형용사라는 말 자체가 명사로 수식한다 이런 느낌을 아주 강하게 주는 거지. 명사로 수식하는 말이다. 자, 명사로 수식하는 말인데 하나의 명사에 여러 개의 형용사가 딸려올 수 있어. 그랬을 때는 그러면 어떤 어순으로 딸려와야 되느냐? 그 어순, 형용사가 여러 개가 꾸며줄 때 하나의 명사를, 자, 명사를 꾸며준대. 이 명사를 꾸며줄 때 명사와 제일 멀리 있는, 다시 말해서 명사 덩어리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어. 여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한정사가 들어오는 거야. 한정사. 그러면 한정사라는 건 뭐냐? 한정사. 한정사라고 하는 것은 명사의 개념을, 명사의 그 범위를 한정해준다, 제한해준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이 한정사에는 뭐가 있냐면 첫 번째 관사가 있지, 관사. 관사에는 정관사와 부정관사가 있지, 그지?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나누면 네 가지까지 나눌 수 있어. 첫 번째, 무관사, 무관사. 관사를 붙이지 않는 거. 그 다음에 부정관사. 그 다음에 정관사. 그 다음에 복수형. 그런데 이제 복수형 같은 경우에는 그 한정사로서 나타나지는 않고 관사에 이렇게 종류가 있다는 거야. 어쨌든 관사가 한정사로 쓰이는데 요 두 가지지. 관사로는 부정관사와 정관사가 앞에 덧붙여질 수 있고 무관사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개념상으로 관사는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거고 한정사로 쓰이는 관사는 이렇게 부정관사와 정관사 두 개가 있다. 두 번째, 지시형용사. 이 지시형용사는 화자나 청자와의 위치적으로 가깝냐 머냐를 나타내는 말이지. 자, 이 지시형용사에는 뭐가 있어? This, 복수는 these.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거 that, 복수는 those. 그 다음에 세 번째, 소유 형용사.
자, 소유 형용사는 뭐 있어? My, your, his, her 등등등 이런 것들 소유 형용사. 네 번째, 부정 형용사. Some, any, another 등등등. 자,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명사의 개념을 제한해주는 그런 말로 쓰이는데 이런 것들이 주로 한정사로 쓰인다. 그리고 이 한정사들은 대개 보면 같이 쓸 수가 없어. 같이 쓸 수 없고 각각의 고유의 의미를 가진다 이 말이지. 그런 애들이다. 자, 이렇게 한정사가 오고 요 한정사 뒤에 이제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가까울 수 있는데 이게 명사 쪽으로 가까울수록 어떠냐면 구체적이에요. 구체적. 직접 구체적이고 좀 더 직접적이랄까? 이 명사를 직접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말들. 명사와 떨어져 있을수록 부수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 그래서 여기 보면 수량은 이 명사의 직접적 설명이라고 말할 수 없지. 크기는 뭐 직접적이라고 말할 수는 있긴 있지만 상태라는 게 본질적이지. 명사를 설명해 주는 거. 그러니까 수량, 크기, 상태 이렇게 형용사들이 순서가 된다. 상태가 이 명사의 직접적 설명을 이야기해 주는 거고 크기도 그렇고 수량은 사실은 직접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그리고 이 상태도 보면 어떤 어순이냐면 재료, 색깔, old and new. 그러니까 재료가 제일 직접적인 거지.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는지. 그러니까 이 집을 설명해 주는 거, wooden. 근데 갈색으로 되어 있어. 오래되었네. 아주 커. 두 개의 집이야. 두 채. 이 집을 직접적으로 설명해 주는 말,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느냐? 나무로 만들어져 있고, 갈색이야. 겉으로 보기에. 그리고 오래되었어. 커. 두 개야. 이 집들이야. 이렇게 총 몇 개가 붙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의 형용사가 붙어있다 이 말이지. 이 순서도 다 그런 이유에서 만들어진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명사를 꾸며줄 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명사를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이런 방법이 있어. 이거를 한정적 용법이다. 이렇게 말해. 두 번째, 명사가 있어. 명사가 있으면 의미가 없는 비동사를 써주고 거기에 술어적으로 형용사를 쓰는 방법. 이것을 우리가 서술적 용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자, 그런데 세 번째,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게 아니고 명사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주는 경우가 있어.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라고 봐야 되냐면 여기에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걸로 봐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앞에서 꾸며주나 뒤에서 꾸며주느냐 직접 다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다 한정적 용법 같아 보이지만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거야 이렇게 보면 서술적 용법으로 사용된 거지. 사실은. 그래서 후치수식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서술적 용법으로 쓰인 거야. 그런데 우리가 흔히 한정적 용법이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이런 차이가 있다. 그런데 한정적 용법으로 쓰이느냐 서술적 용법으로 쓰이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형용사들이 있다. 이런 애들은 외워줘야 돼. 자, 서술적 용법, 한정적 용법 중에서 한정적 용법으로 쓰이는 certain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런 의미로 써요. 그런데 비동사 뒤에서 쓰이는 서술적 용법으로 쓸 때는 이거 확실한 뜻이에요. 그러니까 be certain 하면 확실하다가 돼요. 확실하다. 자, 우리말에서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들을 되게 서술어라고 하는데 이 형용사가 우리말로 보통 어떻게 번역이 되냐면 우리말로 번역되는 방법은 되게 뭐뭐한 이렇게 뭐뭐 니은 이렇게 번역이 된단 말이에요. 착한, 예쁜. 우리말에서는 이 말들은 다 반드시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오고 이 명사를 꾸며주게 돼 있어. 그런데 비동사 뒤에 형용사고는 서술적 용법 있잖아. 이럴 때는 우리말에서 어떻게 되냐면 착하다, 예쁘다 이렇게 돼 있어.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형용사라고 하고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관형사라고 해요. 관형사가 한정적 용법이고 형용사가 서술적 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형용사를 동사, 이게 다가 붙었으니까 영어에서 이 느낌으로 동사로 바꾸는 방법. 그거는 형용사 앞에 비동사를 붙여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확실한이라는 형용사가 비동사와 결합해서 확실하다라는 동사적 느낌을 주는 말로 바뀌었다 이런 이야기. 자, 그 다음 the 플러스 형용사인데 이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로 보통 많이 써요. 뭐뭐 한 사람들. 근데 단수로 쓰이기도 하고 추상명사로도 쓰인다. 다시 말해서 the rich는 두 가지로 한 세 가지로 쓰이는데 이제 가장 대립되는 큰 두 가지 개념은 뭐냐면 부자들 이런 의미로 써요. 부자들. 부유한 사람들. 두 번째, 추상명사 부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어. 그러면 부자들인지 아니면 부인지는 우리가 누가 결정하느냐? 맥락이 결정한다. The young은 젊은이들이라는 뜻으로도 쓰이지만 젊음이라는 추상명사로도 쓸 수 있어. The blind, 시각장애인들이라는 사람으로도 쓸 수 있지만 시각장애라는 명사, 고인들, 죽음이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고.
이거는 착한 사람들로 쓸 수 있죠. 착한 사람들. 그런데 선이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다. 누가 결정하느냐? 맥락이 결정한다. 자, 서술적 용법이냐 한정적 용법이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말들, 얘네들은 기억해 둘 필요가 있다. 자, science fiction stories explore, 탐험하는데, 그러니까 공상과학 소설은 탐험하는데 비현실적인 것들, 그지? 비현실적인 것들을 탐험한다. 자, 이건 순서지. Two old silver coins, 재료, 그지? Old and new, 그 다음에 개수, 그지? 가까울수록 좀 더 속성을 나타낸다. 그 다음에 in his right hand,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되겠지? 오른쪽. Present는 출석한 이런 뜻이고, Go, go, Mr. Anderson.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은 노인들을 공경해야 한다. Those two red roses. 빨간색 장미. 요거는 재료가 아니라 색깔이지, 그지? 두 송이. 그 다음에 저 장미들. 그지? The present king has ruled. 현재의 왕. 이렇게. 아까 이 present는 출석한, 그지? 출석한. 이런 의미고. 여기서는 현재의 이런 의미고. 가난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그래서 형용사의 의미도 쓰임도 잘 알아둡시다.